올해의 베스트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우 매우 다양하게 올해는 꼭 빼먹지 않겠다 <laughs> 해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하이예나예요. 오늘 영상은 바로 2018년의 마지막 영상이에요. <laughs> 이렇게 또 한 해가 <laughs> 훅 지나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2018년 한 해 동안 제가 정말 정말 잘 사용했던 제품들을 뽑아서 베스트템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같이 베스트 제품을 보러 가보실까요? 매우 어색했다. 그리고 2016년도, 2017년도 연말결산템 안에 들어있던 제품들은 이번 영상에 포함시키진 않았고 이번 영상에는 그때 했던 제품들은 제외하고 준비해본 영상이에요. 근데 2016년도랑 2017년도에 소개해드렸던 제품들 중에서도 꾸준히 잘 쓰고 있던 제품들이 되게 되게 많아서 그건 또 다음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한 3년 동안 잘 썼던 템으로. 아무튼 오늘 먼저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요 라로슈포제 클렌징 워터예요. 저는 올해 진짜 클렌징 워터를 정말 정말 잘 사용했던 한 해였어요. 클렌징 워터를 사용하고 나니까 피부결 정돈도 정말 정말 잘 되고 피부도 자극적이지 않고 피부 건조함이 진짜 확연하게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클렌징 워터를 정말 정말 잘 사용했는데 그중에 이 라로슈포제 클렌징 워터가 가장 자극 없고 가장 세정력 좋고 가장 촉촉하게 마무리되었던 클렌징 워터예요. 그래서 올 한 해는 정말 이거를 몇 통이나 비웠을까요? 진짜 여러 통 비웠던. 이게 또 세일도 가끔씩 하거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랑 아니면 1+1? 그럴 때 쟁여두고 계속 사용하고 있는 클렌징 워터예요. 특히 클렌징 워터는 피곤할 때나 급할 때나 여행 갈 때 이럴 때 두루두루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집에 꼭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할 템으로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동안 정말 잘 사용했던 첫 번째 베스트템은 바로 라로슈포제 클렌징 워터예요. 다음 제품은 바로 라네즈의 워터뱅크 하이드로 에센스. 이 에센스는 제가 올해 영상 속에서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제가 두 통 정도 쓰고 지금 마지막 세 통도 거의 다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 에센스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촉촉하고 그리고 이게 물 타입 에센스가 아니라 약간 점성 있는 크림 타입 에센스여서 유수분 밸런스를 되게 되게 잘 맞춰주고 그래서 저는 약간 꾸덕한 크림 같은 거 바를 때 수분감이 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이거 발라주고 그 다음에 꾸덕한 수분크림 발라주고 그리고 앰플이나 에센스 중에 좀 수분감이 부족하거나 좀 끈적거리게 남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제품 위에 꼭 이거를 사용해줘요. 그러면은 훨씬 사용감도 좋아지고 끈적임도 줄어들고 조금 더 촉촉한 마무리감으로 마무리해주는 그리고 수분감도 훨씬 더 충전해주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스킨케어 할 때 토너로 얼굴 닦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앰플 제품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거 발라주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 발라주고 이렇게 단계를 4단계에 걸쳐서 스킨케어를 해주고 있어요. 딱 약간 수분감 많은 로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 스킨케어 할 때 약간 좀 촉촉함이 부족하다, 뭘 추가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럴 때 사용하기 정말 딱 좋은 그런 에센스예요. 이제 마지막 스킨케어 제품인데요. 구달 청귤 비타C 토너 패드. 이 토너 패드는 제가 올 중반기에서 하반기, 여름 이후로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토너 패드 제품이에요. 원래 상반기에는 화장솜에다가 토너를 이렇게 덜어가지고 닦토를 했었는데 이거 사용하고 나서는 요즘에는 거의 매일 이걸로 닦토를 해주고 있어요. 이게 청귤 비타C 토너가 한 병이 통째로 들어가 있는 토너 패드인데 그래서 그런지 그 전에 사용했던 토너 패드들은 약간 각질을 제거해주는 용으로 많이들 사용을 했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토너 자체가 들어있는 패드라서 자극 없이 순하게 그냥 기초 단계에서 각질 정돈해주는 정도로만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패드예요. 그래서 부담 없이 매일매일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올해의 베스트템으로 뽑아봤어요. 그리고 트러블도 안 나고. 다음 네 번째 베스트템은 에스티로더 더블 에어 쿠션 BB 올데이 웨어 리퀴드 컴팩트. 저는 쿠션은 너무 촉촉한 걸 사용하면 바를 때는 좋은데 외출하고 나면 먼지도 너무너무 많이 달라붙고 머리카락도 달라붙어서 별로 안 좋아하고 또 너무 매트한 걸 사용하자니 피부가 좀 쩍쩍 갈라지고 주름에 또 끼고 피부도 되게 푸석푸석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 그 중간 세미 매트 타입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 타입의 쿠션이에요. 촉촉하게 발리면서 바르고 나면 약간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으로 마무리되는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쿠션인데 이게 좋았던 점이 일단 첫 번째 세미 매트한 거, 그리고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는데 두껍지 않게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게 표현되는 쿠션이고요. 그래서 지속력도 높고 무너짐도 예쁘고. 너무 찬양만 하나? <laughs> 아무튼 제가 올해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쿠션이에요. 아, 그리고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서 피부톤에 맞게 선택하기도 되게 좋은 쿠션이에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가장 많이 소개해주는 그런 쿠션? 그래서 제가 올 한 해 정말 정말 잘 사용했던 그런 베스트 네 번째 쿠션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1, 2, 3, 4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이 순서는 뭐 1등부터 10등 이 순서는 아니고 스킨케어부터 색조까지 이렇게 쭉 가는 그런 순서예요.
그 다음 제품은 맥의 컨실러 팔레트. 이 제품은 약간 피치 계열, 그리고 쉐딩, 그리고 노란 톤, 연어빛 이렇게 컬러군이 다양하게 되어 있는 컨실러 팔레트예요. 그래서 저는 이 컨실러는 컬러에 맞게 이제 피부 잡티를 선택해서 커버해주는 용도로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컨실러 팔레트인데, 일단 이 핑크빛, 연어빛은 다크서클 부분이나 칙칙한 부분, 그리고 이 노란빛은 좀 푸르스름한 부분이나 아니면 또 너무 붉은 잡티 그런 부분에 많이 사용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진한 부분으로는 얼굴 외곽 잡티 부분이나 아니면 contouring 해줄 때 커버력도 좋고 밀착감도 좋고 지속력도 좋고, 컨실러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 팔레트 하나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컨실러 팔레트예요. 다음 제품도 컨실러 제품인데요. 클리오의 킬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이 컨실러는 제가 수정용으로 정말 정말 잘 사용하는 컨실러인데 되게 얇게 발리면서 밀착감 있게 커버력 있게 마무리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이렇게 스키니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다크서클이나 얼굴 중앙 부분 이런 부분에 슥슥 발라주고 쿠션 퍼프로 톡톡톡톡 마무리만 해주면 화장 방금 한 것처럼 보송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컨실러예요. 크기도 작아서 파우치에 그냥 쏙 가지고 다니면서 편안하게 사용하기 좋은, 그리고 밀착감이랑 커버력도 좋아서 수정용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활용하기 되게 좋은 컨실러예요. 아, 파운데이션은 먼저 했어야 되는데. 입생로랑의 엉크르드뽀 올아워 파운데이션. 이 제품은 밀착력이 너무 좋아서 피부 표현을 너무 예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운데이션 쭉 놔두고 나면 손이 가장 많이 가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특히 지속력도 좋고 무너짐이 너무 예뻐서 오랜 시간 외출해야 할 때, 장시간 외출해야 할 때 꼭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커버력도 좋고 밀착감도 좋고 지속력도 좋아서 올 한 해 정말 잘 사용했던 파운데이션이에요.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는 말이 너무 다 비슷한 것 같아. 그쵸? 근데 다 제가 올 한 해 동안 정말 잘 사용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좋다는 말밖에 안 해. 1, 2, 3, 4, 5, 6. 메이블린의 파이버 볼류마이저. 이 제품은 제가 몇 년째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작년 영상에서 또 빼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꼭 빼먹지 않겠다 <laughs> 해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이게 브로우카라 제품인데 일반 브로우카라랑 다르게 롱 래쉬 마스카라처럼 파이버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롱 래쉬 마스카라 하듯이 눈썹 털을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눈썹 결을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일반 브로우카라처럼 눈썹 컬러를 확확 바꿔주는 느낌보다는 눈썹 결을 살려주는 용으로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뭉침 없이 되게 깔끔하게 발리는 제품이라서 눈썹이 이렇게 떡이 진다거나 두껍게 좀 진하게 표현되지 않고 자연스럽고 예쁘게 표현해주는 그런 브로우카라예요.
그래서 눈썹 털이 짧으시거나 눈썹 숱이 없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더더욱 좋을 그런 브로우 카라예요. 제가 진짜 몇 년째 꼬박꼬박 잘 사용하고 있는, 특히 얘는 화장 연하게 했을 때도 되게 예뻐요. 이제 아홉 번째 제품인데요. 페리페라 잉크블랙 카라 롱래쉬 컬링. 이 제품은 제가 이거 출시된 이후로 진짜 찬양하고 있는 마스카라예요. 출시되고 나서 이거 리뷰 영상도 찍었었는데 지속력 좋고 컬링력 좋고 예쁘게 발리고, 이게 볼륨 타입이랑 롱 래쉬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볼륨 타입보다는 롱 래쉬 타입이 깔끔하게 발리면서 예쁘게 표현돼서 얘를 훨씬 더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마스카라만 하면 속눈썹이 처지고 잘 번진다 하시는 분들은 꼭 테스트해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올해의 베스트템은 클리오의 루즈힐 벨벳 제품이에요. 그중에 저는 오늘 사계절 내내 잘 사용했던 터치 모멘트랑 코랄 에비뉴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이 라인은 진짜 전 색상 컬러 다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컬러감도 되게 예쁘게 나왔고 밀착감 좋고 되게 보송보송 예쁘게 표현되는 매트 립이에요. 무겁고 꾸덕한 매트 립이 아니라 부드럽고 보송하게 발리는 매트 립이라서 매트 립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럼 2018년 베스트템 영상이 끝났습니다. 2018년 마지막 영상이 이렇게 끝났고 <laughs> 우리는 2019년 내년에 더 새로운 영상으로 같이 만나요. <laughs> 그럼 올 한 해 항상 고마웠고 또 내년 2019년에는 더욱 행복하게 같이 보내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appy New Year! 안녕!